이시국씨가 타는 일본 배. 아, 빡세네. 전함 목록이. 그러니까 내 말이. 그러니까 전함이 화재랑 침수에 강해야 되는데 오히려 약하니까. 항모가 안 보이네 요즘에. 밸런스를 좀 맞출 필요가 있어요. 우선 항모가 지금 하나도 안 보이는데 공방에서 그래도 보이게 할 <laughs> 정도로는 버프를 해주고, 그리고 순양함들 너프 좀 시키고 좀 센 것들. 전함은 생존 좀 어떻게 좀 해보고, 정남은 아니에요. 뭐 전함들 체력을 늘려도 되고. 아, 좀 더 앞에서 쏠 걸 그랬나? 어우, 우리 구축함 그냥 빠지는구나. 레이더십 때문에.
야, 이거 잠깐만. 가버리겠는걸? 아. 야, 누가 철갑탄을 계속 후리냐, 여기다가. 앙대! 과관통. 야마토 왜 여기다 배 세웠어? 존나 패달라는 건가? 뭐지? 근데 바로 붙어있으면은 이 요시노 철갑탄으로 이즈모나 야마토 옆구리 돼요? 관통이? 되나? 클블 왜 여기서 이러고 있냐. 야마토가 안 보이는걸. 이즈모랑 세일럼은 도망치려나 봐요, 저기서.
Concentrate fire on the designated target.
戦闘機発艦。
아, 안되네. 여기선 되겠다. 불이 안 나냐 근데 이거에. 이즈모 어차피 전방 포탑이잖아. 저거 다 전방에 달려있죠. 그러면은 나가서 괴롭혀주자.
戦闘機機動中。
야, 뭐야 이거는. 불 타라 불. 이거 누가 쏘는데. 아니 돌았나 이거. 클.
敵巡洋艦を撃沈。
왜 덤비는 거야. 지금 왼쪽에서 날라오는 게 셀롬이잖아 이거 지금. 기즈모 또 불났다.
警告、戦場に火災を確認。対応完了しました。
안되네. 이즈모 한 번만 더 불내면 마무리 할 수 있겠는데요? 불각이야 불각.
이거 한 번만 더 불나면 죽는다, 이즈모. 불, 불, 불. 야, 불났다. 수리반 있니? <laughs>
敵艦に攻撃を集中せよ。
아, 그 체력 회복시키는 게 있네. 이 거리에서는 철갑사도 관통 안 될 거 아니야, 야마토 같은 거. 아, 준비가 안 되네. 우선 얘부터 편안하게 보내주고. 방어광.
敵戦艦の撃沈を確認。
야마토 앞으로 나간다. <gasps> 뭐야, 누구야? 야마토가 때린 거네. 야마토 지금 전속으로 앞으로 받고 있거든요. 풀스피드인데 옆에 <laughs> 야마토들이 꿀때리 빨고 있는데. 어우, 야, 깔끔한 거 보소, 딜. 와우. 철갑탄으로 바꾸고. 근데 일본 요시노 철갑탄 별로지 않나? 어우, 씨펄 뭐야 이거 바꾸니까 잠깐만. 크론 뭐시기 쟤도 좀 세잖아요. 근데 뚫리네. 옆구리 대놓고 있어서 얘도.
戦場に火災を確認。対応完了しました。
어우, 야. 너 그럴 거야? 어디서 뭐가 날라오는데 옆에서?
敵巡洋艦撃沈。
적힘 뭐 주력함? 어떡하지 이거? 아, 순양함을 일본은 중형함이라고 불러. 그래서 그렇구만. 포탑 좀 빨리 돌려, 씨. 좋아.
敵巡洋艦 撃沈。
그냥 밥이구만, 밥. 이거 뭐야? 아, 이런 씨팔.
貫通を警告、戦場に火災を確認。対応完了しました。
야, 잣됐다, 잣됐다, 잣됐다. 하필 어뢰 터졌어, 이쪽에. 잠깐만.
魚雷発射管大破。
아이, 씨펄.
戦闘機機動中。
아, 야마토 안 뚫려, <laughs> 씨발, 옆구리, 잠깐만.
警告。
아! 코트초포도 죽었네. 아, 아깝다. 이 거리에선 안 되는구나. <laughs> 진짜 옆구리 대놓고 까고 있었는데도 이 거리에서 안 되네. 아니, 1번 아래도 쐈는데 안 되잖아요. 거리가 안 돼, 거리가. 거리 한 7km였는데 힘드네.
我が軍の勝利は
아니, 나는 시타 얘기한 거예요, 시타. 야마토 시타가 아무리 호구라도 <laughs> 순양함이 전함 시타 날리기에는 빡세네. 오. 하긴 저 거리에서 순양함이 야마토 시타 날려되면은 되나 이거? 어우. 박나요? <laughs> 아, 이걸 박. 이걸? <laughs> 게임은 이겼네. 얘만 잡으면 끝이라. 아, 내가 아까 여기서 쿠투조프한테 많이 맞은 게 좀 컸어. 요시노 철갑탄 7km에서 관통력 몇 나오는지 좀 봐주실래요, 여러분들? 사이트 있다며. 내가 잘못 쏜 건지 아니면은 원래 거기서 각 야마토 시타가 안 나는지 좀 알고 싶네. 충무함. 연막 쓸 때마다 뭐 이상한 소리 나는데? 뭔 소리야 이거? 뭐 경운기 돌아가는 소리가 나냐 이거? 그냥 이 배 소리가 이렇구나. 엔진 소리가 왜 경운기 소리가 나냐 이거? 아우, 이겼네요 그래도. 그래도 요시노로 17만 딜 했으면 뭐 많이 했지. 2시타 4킬 8화재 17만 딜. 순경 1900대 좋구요. 야마토가 봐봐. 제가 노린데 여기 1번 포탄 밑에가 쏠 필요 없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잘못 알고 있는 게 1번 포탑 밑에가 쏘던지 말던지 상관이 없는 게 봐보세요. 옆구리 이렇게 대놓고 있었잖아요. 얘가 그냥. 그때는 그냥 여기가 나요. 여기가. 요 구역이 오히려 나아. 왜냐면은 1번 포탑 팔각시타 여기만 하시는 건데 350mm에다가 경사도 져 있어요. 제가 보는 시점에서 경사가 져 있고 겉면에 32mm까지 있어가지고 제가 보던 시야에서는 여기를 때리는 게 맞아요. 그냥 중앙에. 근데 만약에 야마토가 살짝 이랬으면은 1번 포탑 밑에가 맞거든? 근데 대놓고 옆에 있었어 이렇게. 근데 이게 여기 노리고 쏜 건데 딜이 시타가 안 터져가지고 관통력이 딸린 건가? 아까 여기 노리고 첫 타 쐈을 때가 1관통에 4비관통이었거든요. 6발 쏘고 한 발은 탄깨짐이었나? 그래서 좀 애매했던 것 같아요. 야마토 옆구리가 내관통으로는.